얼마 전 불의의 사고로 목숨을 잃은 사십 대 여성 차 씨. 차 씨의 갑작스러운 사망에 팔십 세 노모와 그의 형제들은 큰 슬픔에 빠졌습니다. 차 씨는 아파트와 예금 등 약 칠억 원의 유산을 남겼는데요. 차 씨가 결혼을 하지 않아 재산을 상속받을 배우자와 자녀가 없고 또 유언도 없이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났기 때문에 가족들은 앞으로 상속 문제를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입니다. 민법에 의하면 차 씨는 미혼이므로 어머니가 혼자 재산을 모두 상속받아야 하지만 어머니는 팔십 세 고령에 치매까지 앓고 계셔서 재산관리를 혼자 할 수 없는 상황인데요. 갑자기 숨진 미혼 동생의 유산 칠억 원, 치매에 걸린 팔십 세 어머니를 제외하고 두 오빠들만 상속받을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예, 오늘 사건 상담실에서는 얼마 전 이혼인, 미혼인 동생이 이 갑작스럽게 사망한 후에 상속 문제를 고민하는 가족들의 사연을 좀 알아보겠습니다. 어, 이 사연 보내주신 분은 어, 숨진 여성의 작은 오빠인데요. 이 사건을 좀, 사연을 좀 소, 소개를 해보죠.
네. 그렇습니다. 숨진 여성은 사십 대, 그리고 지금 이제 사건 의뢰인 둘째 오빠죠. 둘째 오빠는 오십 대 남성 가장입니다. 그런데 이제 고민의 내용은 이런 거예요. 삼남매가 어릴 때 시골에서 그냥 단란하게 자랐고 좋은 사이로 뛰어놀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이제 대학에 진학하게 되면서 다 뿔뿔이 흩어지게 되죠. 흔히 우리가 겪은 일인데. 그래서 그 이후로는 그렇게 자주 보고 살갑게 지나진 못하지만 이 삼남매와 부모님을 포함한 가족은 상당히 좀 우애가 좋고 가족애가 있었다고 합니다. 다만 자주 보진 못했죠. 그런데 막내 여동생, 이 두 오빠 외에 막내 여동생이 가장 똑똑했다라고 이 오빠는 회상을 합니다. 그래서 고등학교 때부터 장학금을 받았고 이 도시의 명문 대학으로 진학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너무 공부에 골몰하고 졸업하고도 일만 하느라고 결혼하지 못했고요. 정말 이제 이 일에 매진을 했던 것 같고, 하지만 마음도 따뜻해서 매주 말이면은 어머니를 보러 고향으로 돌아왔다고 해요.
예, 예.
자, 그러다가 이 정말 따뜻하고 열심히 살던 여동생이 불의의 교통사고로 사망하게 된 거예요.
예.
그리고 이제 재산이 일부 남는데 이것 때문에 지금 이 저 노모와 두 오빠는 아주 큰 상실감에 빠져 있고요. 문제는 이 미혼 여동생이 남긴 재산 어떻게 할 것인가, 이게 고민입니다.
아, 진짜 막내 여동생이 저렇게 숨지고 나서 또 안타까워서 결혼도 못하고 저렇게 세상을 떠났다고 하면 얼마나 마음이 아팠겠습니까? 그런 가운데 어, 막내 여동생이 남겨놓은 재산이 있는데 이걸 어떻게 정리해야 될까? 갑자기 누군가 사망하면 당황스러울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죠. 뭐 삶의 마지막을 뭐 준비를 쭉 하고 떠나는 사람들이 있다면 또 이렇게 갑자기 사망했을 경우에는 또 많은 것들이 어수선할 수밖에 없는데 지금 여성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또 사정이 좀 특이합니다. 뭐냐면 아, 미혼이고 그러니까 가족이 없는 거죠. 부양가 남편도 없고 아이들도 없다 보니까 이제 유산 문제에 있어서 사망을 했을 때 이 여성이 가지고 있던 재산에 관해서 이제 누구에게 어떻게 나눠줄 것인가 이게 문제인데 현재 이 숨진 여동생의 유산이 집과 예금을 모두 포함해서 칠억 원 정도가 됩니다. 일단 어머니가 계시니까 그럼 어머니한테 가면 되는 것 아니냐라는 생각을 하시겠지만 어머니의 상태가 지금 썩 좋지가 않아요. 팔십세 세신데 치매 증상이 있습니다. 뭐 그러니까 아예 뭐, 뭐 생활이 불가능할 정도의 치매는 아닙니다만 기억을 못 한다거나 그러니까 실수를 자주 한다거나 이런 정도 깜빡깜빡하고 아, 이제 초기 증세이긴 합니다만 아, 이제 어떻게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이고 또 기억을 못 하다 보니까 판단력 자체가 흐려질 수도 없고 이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차남 같은 경우에는 어머니를 자신의 집 근처에 있는 요양원으로 모실까 이런 상황에 있는데 어쨌든 이런 상황에 여동생은 갑자기 숨졌고 상속 문제를 빨리 해결해야 되니까 갑자기 고민이 커지게 됩니다.
네네. 그러니까 여동생이 뭐 결혼했다고 하면 상속이 아마 남편이 됐던 자식들에게 다 갈 텐데 이 경우는 결혼도 안 한 상태에서 숨졌다고 하면은 누가 재산 상속을 받게 되는 건가요?
네. 네. 그러니까 일단 상속은 순위가 이제 법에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예.
일 순위는 자식입니다. 그러니까 직계 비속.
그렇죠.
그래서 배우자가 있으면 배우자와 자식들이 일 순위로 상속을 받고 자녀가 없으면 이제 배우자와 부모님이 같이 받게 됩니다.
예.
근데 그렇게 되면 배우자하고 부모님이 같이 받는 경우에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 배우자한테 전부 상속 재산을 다 몰아줄 수도 있죠. 그건 충분히 가능해요, 협의상.
예, 예.
근데 문제는 배우자가 없이 부모님만 살아계세요.
그러네요.
부모님이 살아계시면 이 모든 재산은 부모님이 받는 겁니다. 일단 법정 상속이.
아, 그러니까 딸이, 딸이 숨졌을 경우에 이제 결혼도 안 하고 자식도 없을 경우에는 일단은 어머니, 지금 살아계시는 어머니한테 가야 되는 거군요.
그렇죠. 그렇죠. 공동상속인이 있으려면 원래 배우자가 있어야 되는데 배우자가 없어버리면 그냥 그 상속 순위에 있는 사, 사람이 모두 다 상속을 받게 되니까 나머지 형제자매들과 이 부모님이 공동상속인 체제가 아니고 여기선 이 어머니 혼자 이 모든 재산을 단독으로 상속받아야 되는 상황입니다.
음. 예. 음. 아. 그런데 지금 그 가족들의 고민은 뭐냐면 <clears throat> 팔십 대 어머니가 치매를 앓고 있다고 하잖아요.
예. 맞습니다. 이게 그 어머니 입장에서 딸의 재산을 상속받아야 되는데 그건 고사하고요. 현재 어머니가 가지고 있는 재산도 어머니가 관리를 할 수 있는 정도의 능력이 안 된다는 겁니다.
예, 예.
치매가 진행되고 있고. 그래서 지금 어머니의 재산마저도 이 두 아들이 뭐 요양원비라든지 그 병원 치료비, 생활비 등등도 이 아들이 그 관리를 하고 있는 입장인데 이 경우에 이제 그 동생 것까지 받게 되면 이게 상당히 이제 곤란한 지경에 처하는데 또 곤란한 게 또 있잖아요.
아, 그러네요.
에, 딸 거를 어머니가 받을 때 상속세, 또 그다음에 어머니가 받았다가 아들들한테 다시 줄 때 또 상속세, 이중으로 상속세를 내는 게 아니냐 이런 걱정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예. 일단 그러면 우리 이제 고민스러울 것 같아요. 지금 상황에서 두 오빠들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머니가 지금 치매를 앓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가장 궁금한 게 뭡니까?
네.
정리를 해보죠.
예, 궁금증 첫 번째는요.
네.
지금 치매 노모 대신에 두 오빠들, 이 형제가 동생의 유산을 받을 수는 없는 것이냐. 음. 이거 첫 번째 질문이고요. 궁금증 두 번째는 자, 받을 수 있다면 그러면 상속을 하게 될 때 아까 이 김복준 교수님 말씀하셨죠. 상속세 어떻게 되는 것이냐.
근데 저는 이제 궁금증 저 그냥 생각할 때 아니 상속을 할 때 법적으로 저 정해놓은 이유가 있을 텐데 예, 예를 들면 건너뛰고 받을 수 있느냐 이, 이
네. 그렇죠.
음,
질문이잖아요. 없을 것 같은데 저는 방법이 있어요?
방법이 있습니다. 예, 상속 순위가 정해져 있죠.
아,
일 순위는 직계 비속, 이 순위는 직계 존속, 삼 순위는 형제 자매, 또 사 순위 사촌 이내 방계 혈족까지 가능한데 배우자 같은 경우는 일, 이 순위 같이 받을 수가 있고요. 지금 일 순위 제일 먼저 받을 수 있는 사람이 어머니입니다. 어머니고 만약에 어머니가 이 상속을 포기해버리면 다음 순위 넘어가 버립니다.
네네.
그러니까 어머니가 상속을 포기했을 때 두 오빠가 이 여동생의 상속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 상속 포기는 뭐 동사무소 가서 상속 포기하겠다 이게 해서는 안 됩니다.
그렇죠.
법적인 절차가 꼭 필요합니다. 가정법원에 상속 포기 신청을 한다면 그 사람은 상속에서 제외되고요. 다음 순위 상속권자들이 그 상속을 받게 됩니다.
아, 그러면 두 아들이 어머니가 몸이 안 좋다라는 걸 입증을 해야 되겠군요. 상속 포기해야 된다는 것뿐만 아니라 다 입증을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근데 어머니가 그 치매에 걸려서 정상적인 의사 그 표현이나 이런 게 불가능하다면 정상적인 의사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상속 포기는 본인의 의사를 가지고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럼 재산상 법률행위지 않겠습니까?
아.
그러면 이 아들들이 본인들 맘대로 어머니가 상속 포기했습니다가 안 되고 어머니한테 성년 후견인 지명해드려야 돼요.
예, 예.
그렇게 성년 후견이 지정이 되고 지금 상황을 다 이해한 상황에서 상속 포기를 해야죠.
아.
좀 복잡한 상황입니다.
그럼 예를 들면 성년후견인 같은 경우는 뭐 법률가라든가 변호인이라든가 아니면 뭐, 예.
네, 그렇죠. 특히 이런 경우에는 아들들이 성년 후견이 되기 힘든 게 금전적 재산상 이해관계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금전적 재산, 예,
이해관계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뭐 변호사나 기타, 그러니까 이제 좀 공정하게 지금 상황을 처리할 수 있는 사람은 보통 성년 후견인으로 임명이 됩니다.
이해관계가 있으니까. 예. 자, 그러면 상속세가 이제 두 번째 궁금증이란 말이에요. 지금 저희가 설명한 것처럼 어머니가 상속을 받으면 또 상속세를 내야 되고 또 어머니가 돌아, 만약에 돌아가신다면 또 다른 또 상속세, 이중과세가 된다라고 지금 걱정을 하고 있는 건데
음.
그러니까 일단은 이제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상속세를 어떻게 해야 되는 겁니까?
이 어머니가 상속을 이제 다 받는다고 가정하면 지금 재산이 한 칠억 원 정도 되죠.
음. 예.
그럼 이제 상속 그, 그 공제로 일괄적으로 오억 원이 공제가 되니까 이억 원에 대한 그 상속세만 해서 한 삼천만 원 정도 상속세를 내면 되는데, 문제는 이제 어머님이 지금 노, 뭐 나이도 연세도 많이 드시고 치매 걸리는 상황인데, 이런 경우에 이제 이제 법에서도 이렇게 규정을 해놨습니다. 이게 상속이 한 번 되고 또 잠깐 갔다가 다시 왔는데 또 상속세 많이 내는 거는 좀 불합리하다 보니까 이제 재상속에 관련된 공제가 있어요.
음.
그러니까 처음에 상속을 이제 어머니가 받고 일 년 안에 어머니가 사망해서 다시 이제 이 아들들에게 상속이 되면 그때는 백 퍼센트 상속세가 공제가 됩니다.
아.
그런데 그 다음부터 일 년이 지날 때마다 십 퍼센트씩 까져요. 이제 공제되는 게. 그래서 어머니 이후로 십 년을 생존하면 고스란히 다시 상속세를, 재상속세를 다 내야 돼요.
예, 예, 예.
이제 그러다 보니까 참 아이러니한 건 이 어머님이 오래 살면 오래 사실수록 이제 자녀들의 이제 세부담이 늘어나는 그런 좀 아이러니한 상황이 연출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속세를 완전히 피할 수는 없는 거네요, 그러니까.
못 피하죠.
예. 예.
상속세는 세율도 상당히 높고요.
음.
근데 상속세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가 상속세가 일괄 공제가 됩니다. 면제되는 부분이 있어요. 배우자하고 자식이 있는 경우는 십억까지가 면제가 되고요. 근데 이제 부모 입장이라 그러면 오억 정도까지 면제가 됩니다. 근데 형제한테는 일괄 공제가 안 돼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계속 얘기한 것처럼 형제들이 바로 받으면 일괄 공제를 못 받기 때문에 일괄 공제를 받으면 오억을 빼고 상속세를 계산하기 때문에 금액이 적은데요. 이게 형제들이 바로 받기 시작하면 바로 상속세가 제, 제, 계산이 됩니다.
아.
다른 공제는 지금 어떤 이, 세부적인 내용을 봐야 알 수 있고 가장 중요한 공제가 일괄공제인데 형제가 받는 건 일괄공제가 안 되기 때문에 만약에 칠억이 이제 상속이 된다 그러면 원래 어머니 받아가면 오억을 공제한 다음에 이억에 대해서 어, 이십 퍼센트 아니면 시, 공제됩니다.
삼천만 원만 내면
삼천 정도 되는데 그냥 칠억에 대해서 그 상속세를 내야 됩니다. 칠억 같으면 삼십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그러면 상당한 금액의 그 상속세를 내야 되기 때문에 오빠들이 봐도 바로 받아가면 또 그런 불합리한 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박준 변호사 얘기 들어보니까 일단은 뭐 상속세와 관련된 얘기를 집약해서 설명한다고 하면 어머니가 예를 들어서 상속 포기한다고 했을 경우에 자식들 둘이 받았을 때는 오히려 공제 금액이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상속세를 많이 낼
네. 그렇죠.
많이 내야 되고.
가능성이 크다. 그 얘기 아닙니까, 지금은?
머리를 좀, 머리를 좀 써야 됩니다.
예.
그래서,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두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되겠죠. 어머니한테 가게 되면 일괄 공제를 많이 받기 때문에 어머니 때 상속세는 적게 내는데 백성문 변호사 설명했다시피 재상속을 가게 되면 상속세가 커집니다.
예. 예, 예.
근데 오빠들한테 바로 가게 되면 일괄 공제는 사실은 못 받죠.
음.
못 받기 때문에 그때는 상속세를 적게 내는데 나중에 어머니가 돌아가셨을 때는 또 일괄 공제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상속세가 이제 좀 줄어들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그걸 좀 생각을 해서 만약 어머니 재산이 좀 많다 그러면 사실은 많다 그러면 지금 받는 것보다 나중에 받는 게 좋고요.
거기다가
어머니 재산이 적다 그러면 지금 일괄공제 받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지금 얘기 들어보니까 상속세 관련해서 어머니의 어떤 재산에 어, 얼마냐에 따라서
음.
그렇죠.
어, 여동생 그 재산에 상속받을 것은 좀 결정하는 것이 그 기준이 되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함께 사는 세상으로 가겠습니다.